안녕하세요. 오늘도 알바 대타 출근하러 가는 길이에요. 아유, 저는 이렇게 나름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데 이 동네 사람들은 겉만 보고 믿질 않아요. 저렇게 뚱뚱한 것이 어디서 누가 알바를 써준다냐 이런 식으로 사람이 인식이 박혀있어요. 근데 나보다 뚱뚱한 사람들 알바만 잘하고 있고 나보다 나보다 편, 뚱뚱한 사람도 편의점 운영하시고 알바, 알바도 써주시는 분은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걸 모르더라고요. 거짓말 한다고. 나가서 돈 쓰러 간다고. 그 말만 딱 인식이 박혀 있어가지고 백날에도 뭐 믿질 않으니 뭐. 아, 뭐 안 믿어줘도 상관없지만 나는 나름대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데 사람은 모르더라고요. 제가 이 시간에 이 버스 놓치면 저 지각입니다. 이 차라도 타고 가야지. 그래서 서둘러서 나오거든요. 이 차 타고 가면 한 열한 시 반인가? 한 삼십 분 걸려요, 버스로. 근데 이 차를 놓친다? 그러면 이 차, 이 시간에 이제 버스가 없어가지고 한 열두 시 반, 열두 시 반 넘어서 있는데 내가 열두 시까지는 가야 되는데 열두 시 반 차 타고 가면 완전 지각이잖아요. 그 삼십 분 동안 누가 비, 누가 볼 거예요? 그 한 시까지는. 거기 가면 그러면 한 시에 도착하는데 한 시까지 누가 볼 거예요? 그 한 시간은 가게를 비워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도 그 시간 맞춰 안 늦으려고 가는 거기 때문에 지각하지 않기 위해서 일찍 가는 거기 때문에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뜨거운데 아우 장난 아니게 더워요 더워. 이 뜨거운데 그래도 그나마 선글라스라도 쓰니까 도움이 되죠. 선글라스 안 써봐요. 얼굴 새까맣게 타고 저거 해가지고.